데들이 몇 군데 있을 거거든요.
음.
그런 데들은 주목을 하시고, 네,
진짜로 그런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경주 갔을 때는 한옥에서 뭐 스타벅스가 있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믹싱이잖아요.
음, 그런 것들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뭐 주거 공간의 목적뿐만 아니라 사실은 다른 목적도 꽤 문의가 꽤 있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사실 그 말씀 주셔서 몇 군데 알잖아요. 사실 안국역 쪽에 플래그스토어도 많이 하셨고 설화수 건물도 사실은 직접 지으셨고 그런 기업 단위 문의가 이 한옥을 응용해서 아까 말씀드렸, 말씀 주셨던 미디어랑 믹싱시켜서 결국 이제 브랜딩 시키겠다는 얘기 같은데 그런 멋스러움을 한옥에 담겠다 이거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꽤 많이 있나요?
그쵸. 지금 저희가 가회동 쪽에 아까 좀 전에 얘기하신 아모레퍼시픽 설화수의 음. 경우는 워낙 디자인 미적 감각들이 뛰어난 사람들이 모인 데잖아요. 미라는 측면에서 심신의 미, 화장품과 오설록이라고 하는 마음과 닿는 어, 마음의 미를 가지고서 그 회사를 운영하는 기업이잖아요.
그렇죠. 음.
거기서 이제 제 스승님 뻘 되는 건축가 께서 제가 이제 한옥을 지으니까 본인이 설계를 할 테니 한옥 관련된 것들을 좀 맡아서 좀 해줘 해서 설화수는 했는데 거기도 뭐 워낙 잘 지었고, 근데 그 오너가 뭐 다 아시는 오너, 아모레 퍼시픽 오너께서 그 가회로변에 한 삼십 년대부터 지어져서 사람들이 살고 죽었던 그 집을 자기는 고치는 게 더 비싸더라도 그거를 잘 지켜서 도시와 우리 회사가 링크되고 싶다라는 거를 목표로 삼으셨기 때문에 그렇게 지을 수 있었고, 그런 측면에서 도시와 연결된 플래그십, 워낙 또 미적으로 뛰어나신 작가분과 저희가 함께 했기 때문에 잘 지을 수 있었고, 최근에 저희 준공을 받고 오픈을 앞둔 그 설화수 근처에 있는 아마 알고 계신 그 멀티밤으로 유명한 회사인데 코리아테크 가희 라는 기업의 고객 만족을 위한, 고객들이 언제든 와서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과 물건을 살 수 있는 공간을 같이 해가지고 지하 일 층, 지상 일 층으로 지었던 대규모 샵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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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옥으로는 굉장히 큰 그런 것들도, 그러니까 요새 저희한테 의뢰가 들어오는 큰 두 부류가 기업들, 한옥을 가지고 브랜딩 통해서 음.
어.
돈을 벌고 싶어, 그리고 유지도 하고 싶어, 그리고 한옥이 가지고 있는 우리 마음속 머릿속에 있는 오래되고 하는 그 역사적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를 회사에 어, 투영시키고 싶어, 이런 의지들이 굉장히 많고요.
음. 브랜딩 마케팅으로 아주 좋. 예.
왜냐하면은 글로벌 기업들이잖아요. 음. 그럼 하나 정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외국 나가면은 뭐 루이비통이다 이런 명품들 보면은 우리는 백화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 한 천팔백오십 년도에 졌어.
음.
그냥 깨갱인 거지. 아우 그래요 이런 거지. 근데 한옥이 있다는 건 완전히 다르고, 한옥이 지어졌던 도시에 오랫동안 칠십, 팔십 년, 구십 년, 백 년 됐던 도시 한가운데에 우리 스토어가 있는 거는 완전히 다른 일이에요.
아, 그러네. 기업이 역사를 사는 거네요. 말 그대로.
그쵸.
말 그대로.
몇몇 되게 좋은 기업들, 우리가 알고 있는 삼성, 엘지 이런 데들은 그 창업주가 태어났던 생각을 음. 보존하고, 그 다음에 그동안 왔던 건물들을 다시 팔았지만 다시 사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들은 그런 이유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사실은 정부 기관도 같이 발맞춰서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한옥 마을이라던가 이런 거 서울시에서도 최근에 뭐 스물 몇 군데 지정하지 않았습니까, 새로.
맞아요. 그쵸.
그래서 뭐 서울시청과 뭐 종로구청, 제가 들었던 게 신선했던 것 중에 유일하게 전국에 구청에 한옥 건축가가 있는 데가 종로구청이라고 말씀 주셨던 게 이제, 예, 예.
네, 한옥 팀까지 있죠. 네.
그거랑 또 그다음에 그 충남도 개발공사랑도 또 그런 관련된 프로젝트를 하시잖아요.
네.
공공기관은 확실히 그런 움직임이 더 있을 것 같아요. 국가 단위로 이 한옥의 멋스러움을 알려야 되니까.
맞습니다.
그런 사업은 좀 진행하실 때 뭐 어떠세요?
되게 그 저희 아까 말씀드린 두 개의 큰 갈래 중에 공공의, 공공이 이런 역할들을 우리가 뭐든지 아까 이제 리테일, 브랜딩 하셨는데 어떤 부분에서는 투자를 해야 될 필요가 있고 말 그대로 이 역사 문화는 지속적인 투자가 필요한 거예요.
음.
그걸 하기 위해서는 공공의 역할을 해줘야죠.
그렇죠. 그렇죠. 사실 거기서 수익 창출이 아니라 이거는 공공의 목적으로 계속 배출, 예, 해내야 되니까.
그렇죠. 공공의 목적으로 해야죠. 서울시가 대표적인데 알고 계시는 이제 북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가회동도 지금 기업들이 들어와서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동안 서울시가 엄청난 노력을 했기 때문에 이천 년 초부터 북촌 가꾸기 사업을 통해서 진짜 그냥 마을 사람들 다 허물어져가는 한옥들 저기 팔고 부수지 마시고요, 좀 고쳐서 쓰세요 라고 하면서 지원을 시작했어요.
음. 아, 제발, 제발 그냥 한옥의 그 무리를 좀 살리자.
음, 너무 살리고 싶은데 뭐 몸도 아프고 돈도 너무 많이 들어가요.
이런. 어.
어떻게 해요? 그래서 지원금을 계속 늘렸고 지금은 지원금이 이제 북촌, 그 다음에 서촌, 그 다음에 성북구에 있는 이제 찾아보시면 되는 선잠단지, 그 다음에 일부 뭐 조계사 권역, 한 다섯 개 권역 정도가 익선동까지 해서요.
어.
보존 지역은 최대 한옥을 고치는 경우는 구천만 원, 그리고 융자까지 합치면은 일억 팔천까지 지원이 되고요.
아, 지원을 그냥 해주는군요.
네, 지원을 해줘요. 근데 융자는 무이자 융자. 네, 우리 신한은행 다니시는 분들 많은데 지금 이제 서울시가 신한은행이 서울시 금고기 때문에 대행 수수료 영 점 칠 퍼센트, 영 점 팔 퍼센트 정도만 내면은 십 년 동안 그냥 균등해서 갚으시면 되는.
오. 어. 제발 한옥을 좀 유지를 하자라는 차원에서 지원이군요.
음, 사실 처음에는 그랬어요.
음.
처음에 이천 년 초기부터 이천팔 년까지는 그 한옥이 멸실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였는데 이천팔 년부터는 사람들이 어? 한옥 살만하네? 나 한번 살아보자 라는 붐이 일었고,
그게 아까 말씀하셨던 인식의 변화네요.
맞아요.
예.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 이후에는 어떤 변화가 있냐면 어? 한옥을 고치고 살았는데 나 이제 계속 살고 싶어. 살고 싶은 사람들한테 그러면은 전체 지원금이 아니고 오 년마다 한 번씩 지붕을 수선하거나 칠을 좀 다시 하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소규모 지원금들도 만들면서 사는 사람들이 계속 살 수 있게 했고, 그 다음에 작년, 재작년에 서울시가 한옥 사 점 영을 발표하면서 지금까지 제가 이제 한 세 번에 삼 점 영까지 있었고 네 번 발표한 건 다양한 한옥들이 지어질 수 있게 설화수 같은 한옥들,
어.
아, 좋다.
네, 그 다음에 어떤 경우는 건물 안에, 빌딩 안에 한옥을 넣는 경우들,
빌딩 안에 한옥을 넣어요?
빌딩 안에 한옥의 구조를 그대로 넣는 경우들, 외형을 한옥처럼 디자인을 하는 경우까지도 지원을 좀 차등은 하지만 해줄게 라고 했고, 그런 측면에서 앞으로 십 년 동안 이천삼십 년, 이천삼십 년 초까지 서울시 전역에 열 개의 한옥마을을 신규로 조성할게 라는 것까지 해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열심히 하네요, 확실히. 예.
그것들이 퍼지면서 다른 지자체들, 심지어는 정부도 서울시한테 배워요.
어.
정책들을. 서울시가 너무 앞서가기 때문에.
오히려 서울시가 지금 아예 선두주자구나. 확실히 북촌이랑 이 서촌이 메인이라서.
선두주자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어.
어쩌면 제가 아까 우려했던 황금, 환급성은 어떤 한옥들이 주택이었다가 리테일로 바뀌거나 한옥 체험업이나 카페나 바뀌었을 때 이제 우리가 가치 산정이 되잖아요.
음.
돈으로.
그렇죠.
그러면 사고 파는 상황들이 이제 막 생기겠죠.
그럴 것 같아요. 상업용 부동산은 누구보다 결국은 수익으로 환산을 하니까.
그렇죠.
아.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크게 이제 이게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신규 한옥마을이 생겼을 때는 어떤 분들은 이제 신규 한옥마을 내에 상가 분양을 받을 테고, 너무 살고 싶었는데 내 동네 한옥마을이 생긴대, 뭐 암사동, 뭐 강남, 노원, 뭐 마포, 뭐 동대문 이런 데 생기면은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여기가 한옥이라서.
그러면 지금 한옥마을 중에서 여기가 좀 먼저 스타트 할 것 같고, 여기는 좀 제가 봤을 때는 아, 여기는 좀 좋습니다 라고 하는 지역이 좀 있으세요? 개인적인 뭐 사담이긴 한데 이거는 어, 제가 빨리 살려고 합니다.
음, 지금은 그래도 향, 향후에 문화적으로 나라 국가와 그러니까 정부와 지자체가 다, 지자체도 서울시와 자치구까지 지원을 하고 있는, 저는 종로의 북촌 근처에 빨리 사시기를 바래요.
어, 근데 이, 이쪽 확실히 시장인 것 같아요.
네, 거기에 대형 시설들이 들어와요. 어, 뭐 이건희 기증관이라든가, 그거는 세계적인 시설이에요. 우리가 루브르 박물관을 가기 위해서 파리에 가는 것처럼, 무슨 저기 모네나 모네 그림을 보기 위해서 파리의 오랑주 박물관을 가는 것처럼 그런 정도로 사람들이 올 거예요.
그렇죠. 엄청 백 퍼센트죠. 그 컬렉션이 보통 개수가 아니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숙박시설 필요할 거고, 리테일들 많이 필요할 거고, 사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그리고 그 김에 한국을 느끼기 위해서 당연히 한옥에 대한 체험은 진짜 압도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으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뭐 건부대 분들 포함해서 이걸 보시는 분들이 뭐 정보가 좀 빨리 취득이 되시는 분들은 향후에 서울시가 짓는 한옥, 그러니까 신규 한옥 부지들 중에 역에 가까운, 역과 가까운 데들이 몇 군데 있을 거거든요.
음. 음.
그런 데들은 주목을 하시고.
또 무조건 뭐 산 아래 뭐 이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또 역 근처도.
아니에요. 그거 왜냐하면은 서울시에서 가지고 있는 부지들을 또는 국가가 가지고 있는 부지들 중심으로 한옥마을을 만들 거기 때문에 에스에이치에서 이제 분양을 하겠죠, 서울시면은.
음.
그럴 경우는 그 부지들을 좀, 좀 큰 부지들 인데 옆에 역사문화 이슈, 음. 문화재가 있다거나 그런 거 아파트 짓기 힘들거든요. 그린벨트 지역 중에 그런 데들이 몇 군데 있거든요.
아.
좀 주목해서 보시면. 네, 우리 저기 세무사님이 사시는 그 강동 송파 뭐 그쪽 근처에도 아마 하나 생기지 않을까.
암사 쪽이었던 것 같은데.
저는 거기를 좀 보고 있어요.
음, 좋겠어요. 거기 확실히 좀 접근성도 높고.
네, 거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을 좀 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 뭐 소장님에게 한옥은 또 어떤 존재일까? 뭐 짤막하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제 정체성을 이렇게 만들어줬고 다른 사람들이 인식하게 하는, 뭐 저하고 거의 그냥 인생을 같이 한 거죠.
음.
어렸을 때부터 그 절이라든가 사찰이라든가 민가라든가 보면서 자라왔고, 사실 업을 벌써 제가 천 수련 기간까지 하면은 거의 이십오 년 가까이 됐네요. 한옥에 이렇게 생각하고 몸담고 했던 것들이 배움까지 다 포함해서요.
거의 뭐, 예.
제 그냥 인생의 전부인데 이걸 통해서 저, 저도 많이 바뀌었고 많이 배웠고, 한옥이 오래, 오래된 한옥도 있고 오래되지 않은 신축도 있어요.
음.
그런데 신축을 하더라도 우리가 오랫동안 가져왔던 생각과 그 다음에 그걸 만드는 방식들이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있어요. 거기에 시간이 있다는 거는 내가 살고 죽는다는 거를 한옥을 통해서 언뜻 언뜻 인식하는 것 같아요. 바쁘잖아요. 아프거나 진짜 어떤 재난 수준의 뭔가 상황이 닥치기 전에는 그렇지 않거든요. 지금 뭐 제사를 지낸다거나 뭐 이런 것들 기존에 남아있던, 사실 제사를 지내고 이런 것들이 한옥의 그 평면들에 다 남아있기는 한데, 그렇다고 지금 뭐 그걸 하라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이미 세상이 많이 바뀌었고.
음.
그래서 제게 한옥이란 나, 내가 살고 죽고를 인식하게 하고 내 인생 자체가 이렇게 언젠가는 끝나는구나를 인식하게 하는 소중한 장소.
제가 딱 느끼니까 한옥은 이제 개인의 역사이면서도 사회적 역사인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제가 봤을 때 이 영상을 통해서 한옥에 대해서 생각들이 조금이라도 제가 봤을 때는 많이 바뀌셨을 것 같은데, 이 영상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다음에 또 다른 인터뷰에서 그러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네.
고맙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